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. 어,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냈었습니까? 벌써 여러분들 그 일 년이 <laughs> 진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십이월 달이네요. 어, 이천이십삼 년이 어, 십이월 달로 마무리되어서 어, 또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을 우리가 또 맞이하게 에, 되네요. 어, 집합 건물과 관련되어서 이 전국 각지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어, 치열하게 서로 간에 논쟁을 하는 부분이 있었었고요. 또 어떨 때는 논쟁 뒤에 잠잠하게 그냥 있었던, 어, 이렇게 있어야 될 상황도 있었을 거고, 어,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어, 한 해 여러분들 양심을 팔지 않는 여러분들이, 어, 세상 살아가실 때, 에, 아마 언젠가는 인간은 죽게 될 텐데, 에, 양심팔이로 이렇게 살지 않는, 어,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, 에, 근데 거기 사기를 친다든지 양심팔이를 통해 가지고 하는 거는 그거는 조금 아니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좀 그런 부분만 우리가 좀 경계를 좀 해야 됩니다. 이 집합 건물에는 양심팔이범들이 좀 꽤 많이 있습니다. 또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. 어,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던 사람들조차도 지금이라도 또 개과천선을 하면 돼요. 어, 그리고 이 집합 건물은 우리 공동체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게 전체 이게 법률에 근거해 가지고 해나가면 되는 상황이고, 관리단은 소유주분들의 단체니까 소유자 여러분들이 대지와 건물에 대한 재산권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입점주분들은 영업을 잘 하셔야 되죠. 영업을. 네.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보셔야 되고. 그래서 그 이제 한 해가 지나가는 이 상황에서 제가 음, 느끼는 바는 우리가 그렇잖아요. 어떤 일이든지 간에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수습하려고 하면 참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건이 해결되고 나서도 서로 간에 앙금이 이게 형성되어 가지고 어 서로 간에 별 많은 그 다음에라도 서로 길거리에 보더라도 어 서로 이야기를 나누지를 않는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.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? 그렇죠. 우리가 그렇게 살 필요가 없는데 <laughs> 그 이유가 저는 볼 때 무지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인간이라는 존재가 본인이 모를 때는 모른다고 하고 또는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 하고 잘한 거는 잘했다고 하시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좀 해주셔가지고 서로가 좀 인정해주는 입장에서 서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얼마든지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. 미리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계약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미리 계약서를 좀 꼼꼼하게 좀 살펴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전국 각지에 보면 그 제가 이렇게, 이렇게 해드린 곳들 있죠. 운영과 관련된 운영 계약서인데 꼼꼼하게 이렇게 하시면은 얼마든지 되거든요. 그게 예, 서로가 분쟁 없이 한 달 전에 에, 계약 해지도 가능하고, 그래도 운영사도 나쁘지도 않고요. 그래서 서로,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생활의 숙박시설에 말하는 겁니다. 근데 아마 이게 저는 볼 때는 대다수의 이게 집합 건물에 보면 생활 특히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계약서를 갖다가 그러니까 두리뭉실하게 적은 경우가 참 많아요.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서로 간에 또 오해가 생기고, 예, 법적으로 또 진행하게 되면 또 소송비는 소송비대로 갖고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. 서로 간에 화합이 안 일어나죠. 누구는 이기고 누구는 지잖아요. 똑같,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변호사를 원고 측이든 피고 측이든 다 변호사를 선임을 한다고요. 근데 한쪽은 이기고 한쪽은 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대한민국에 있는 헌법과 법률이라고 하는, 그리고 뭐 관리규약 이런 것들은 소유자 입점주 분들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알고 웬만하면 미리 계약서나 미리 이렇게 좀, 예, 이게 다툼의 여지가 없도록 만들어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꼭 보면 이게 다툼의 여지를 만들어 놨고 이런 경우 참 많아요. 전국 각지에 보면. 좀 거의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뭐 그 구체적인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, 그래서 이게 그 꼭 있잖아요. 제가 이게 계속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께 서로 좀 소통을 하시라는, 소통을 하시고 싸우지 웬만하면 마시고, 웬만하면요. 어떤 뭐 계약 관계가 뭐가 뭐 임대차 계약이든 뭐 생활형 숙박시설이든 위수탁 계약이든 판매시설도 마찬가지고 위수탁 계약이든 또는 관리규약이든 그 관리위원회에서에 있는 그 관리위원회에 있는 그 회의든 뭐 모든 그 그런 것들을 좀 절차에 맞춰서 제대로만 어, 꼼꼼하게 하시고, 한쪽에 일방적으로 이익만 가지고 다른 쪽에는 피해를 가져갈 수도 안 되고 둘 다가 윈윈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항상 이렇게 우리가 상호 존중하는 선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서로 바라보고, 예, 말씀하실 때도 있죠. 너무 그 처음부터 사람을 뭐 갑질하다시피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 능력이, 그러니까 더 능력이 많고 더 출중한데도 오히려 이렇게 겸손하신 분이 있는데 <laughs> 그렇지 않고 능력이나 이게 권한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분들이 어떨 때 보면 막, 막, 막 행사하고 이런 분들도 또 있거든요. 그거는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. 사람이 겸손하신 분들이 오히려 여러분들 한번 그 몇 번은 참고 있지만 도저히 안 될 때는 원칙대로 진행하거든요. 이렇게 안 돼. 서로가 또 그렇게, 서로 그렇게 좋은 일만 좀, 좋은 말만 하고 서로, 어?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. 되도록이면. 예? 그래서 전국 각지에 제가 볼 때는, 어, 올 한 해가 이제, 어, 마무리되고 있는데, 늘 우리는 집합 건물에서는 크게 제가 볼 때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는 것 같은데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봐야 됩니다. 세 가지 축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있는 소유하고 있는 호실에 있는 구분 소유자, 구분 소유자, 아, 여러분들, 그리고 또 입점주분들이 있죠. 입점주분들 또 있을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공용 부분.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 큰 축에서 그, 그 가운데 관리단에서는 잘 우리가 조율을 해야 되죠. 관리단에 있는 조직 구성은 우리가 관리위원회와 관리인분들이 에, 이렇게 잘 여러분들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하도록 이렇게 서로 간에 좀 노력을 좀 해줘야 됩니다. 특히 우리가 공동주택이 아닌 잖아요. 우리 집합건물. 여러분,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제가 말하는 부분은 다 빌딩 있는 쪽이잖아요. 그러니까 수익형 부동산이잖아요. 다. 그렇기 때문에 소유자분들은 여러분들 투자자의 관점에서 늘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때, 객실에, 객실 호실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실제 그 객실 호실이 에, 분양가가 삼억이었다면 사실은 객실에 대해서는 한 일억 오천만 원, 남은 일억 오천만 원은 공용 부분 있잖아요. 공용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이 그 비용으로 나간 것이기 때문에 소유자 여러분들은 특히 객실은 당연히 여러분들이, 어, 잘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공용 부분도 여러분들 재산인데 공용 부분을 누군가가 독점을 행사한다든지 이러는 것 자체가 안 된다고요. 여러분들 재산권이 뺏기잖아요. 어. 우리가 이게 모든 우리 공용 부분에 대한 모든 이 관리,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단에 대한 재산이 있잖아요. 재산. 예? 그 공용 부분에 대한 이 모든 재산을 우리가 민사에서는 우리 총유라고 하잖아요. 총유. 응? 민사에서는 우리가 그걸 우리가 비법인 사단에서의 총유라고 이야기해요. 총유물. 응? 민사, 민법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모든 그 총유라는 그, 그 재산, 총유 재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가꾸어 나가야 돼요. 여러분들이. 특히 이게 관리인과 관리위원회에서는 이 총유 재산에 대해서 독점권을 행사하게 한다든지 특정한 사람들, 아니면 또 어, 배타적으로 행사하게 한다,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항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, 살펴보셔야 되는 거. 그거 정말이죠. 이게 중요한 겁니다, 여러분들. 가장 내가 이런 기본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건 그, 거기에서부터 출발하는데, 대다수의 내가 집합 건물에 가보면 특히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데 보면은 프런트 때문에 문제 생기고 하는데 같이 써야죠. 같이 공용 부분인데 그걸 어떤 호실이 많으니까 지분권이 많으니까 다 사용하기, 지분권이 너희들 얼마 안 되니까 사용 못해, 이렇게 지분권 관련 없다는 겁니다. 이게 누가 그게 집합건물 <laughs> 지분에 따라 그걸 갖다가 준다는 겁니까? 공용 부분 용도에 따라 사용하도록 돼 있고 지분이 아닌 용도에 따라, 그리고 누구나 다 사용할 권리를 있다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걸 기본적인 걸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같이 좀 사용하면 되는 거고, 어? 그리고 거기에 많, 그 많이 앉아 그, 어, 지금 예를 들어서 많은 소유주분들이 큰 대형 운영사가 운영을 할 때는 뭐 인력도 많을 테고 거기다 인프라도 구축해야 되고 이러니까 공용 부분을 조금 더 사용할 거고, 어? 용도에 맞게 사용하겠죠. 그게 용도에 맞게 사용할 거고, 아무래도 뭐 한, 한 사십 개, 오십 개 되면 뭐 그렇게 에, 인프라는 이렇게 많이 구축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프론트라인 또 사용하시면 되고, 그 서로 의논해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사람, 얼마든지, 그쵸? 얼마든지. 예? 그러니까 제가 이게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. 음? 그리고 또 어떤 데는 보면은 임차인분들, 상가 번영회라고 하는 임차인분들만 꾸려가지고 건물을 관리단이다 해가지고 조직 구성된 것처럼 이런 임차인분들은 관리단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소유주분들의 단체가 관리단이고 소유주분들의 단체에서 조직 구성돼 가지고 관리인과 관리위원회가 있어야 되는 거고, 왜 근본 취지는 뭡니까? 대지와 건물의 소유권은 누구한테 있는 겁니까? 소유자한테 있는데, 소유, 지금 아직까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소유자분들이 자꾸 그걸 분양받고 난 다음에 <laughs> 임차인한테 들어오고 나면 자기는 아유 막 임대료만 받으면 그만이 되고, 자꾸 공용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, 여러분들이 객실을 샀을 때 절반의 가격은 공용 부분에 투자를 한 건데도 그걸 아직까지 그걸 이해를 못하다 보니까 좀 그 여러분들 재산권에 앉아 나중에 좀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꼭 보셔가지고, 어, 항상 그 우리는 좀 인생 살아갈 때, 어, 좀 겸손하게 항상 이렇게 뭐를 하더라도 좀 배움의 자세를 가지면서, 어, 그리고 또 제가 계속 이거 일 년 내도록 제가 강조했던 것 같아요. 변호사나 법무사님을 선임하시라고요. 선임회가 필요, 그렇게 하셔야죠. 어? 소송 대리인 변호사를 하셔야 되고, 뭐 소송 대리까지는 아니고 그냥 법적인 어떤, 어, 서류를 정리하고 뭐 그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다라고 한다면 법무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일 처리를 하게 하시는 건 맞는데, 적어도 관리단에 있는 관리위원분들과 관리인은 다 아는 상황에서 일, 일을 갖다가 누구한테 지침을 내리고 이렇게 하셔야지, 그냥 변호사한테 그냥 그 법무사님이 이렇게 맡기고 관리소장님도 그 관리소장님도 맞죠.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요, 여러분들. 제가 탁 깨놓고 이야기하면 이제 그런 게 아니고 누구, 누구 뭐 못한다 잘 이런 게 아니고요. 변호사님들은 소송 대리인으로 법리적인 부분이나 소송에서의 절차에 대해서는 잘 아신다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. 그런데 그분들이 여러분들 그, 여러분들 그, 그 수익형 부동산을 직접 투자를 해가지고 거기에 계신 분은 아니잖아요. 투자자가 아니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 투자자가 다 아는 상황에서 그분들을 대리인으로, 어? 이렇게 맡기는 거잖아요. 즉 그런 좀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스스로가 능력을 키우도록 좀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. 아셨죠? 예, 꼭 제가 당부드리는 게 세무도 그렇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중 서점에 가보면 재무 회계라든지 이런 서점들이 꽤 있어요. 쉬운 책부터 해가지고 한번 쭉 보시면 웬만한 거는 다 요즘은 섭렵이 돼요. 어? 저는 굳이 여러분들한테 자격증을 따라 이런 것도 다, 그럴 필요는 없다고요. 제가 늘 그러잖아요. 자격증을 딴다 해가지고 그게 뭐 도움이 되는 것도 있지만 꼭 도움이 되는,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. 여러분들 시간 대비, 투자 대비. 그러니까 그냥 필요할 때. 그래서 적어도 앉아 관리단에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분들이 있는 분들은 좀 그런 걸 좀 아시고 하고, 또 다음 후임자한테도 이런 부분을 또, 어, 이런 거 이런 걸 좀 보셔야 됩니다라고 하셔서 그 후임자도 좀 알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, 음? 항상 그렇게 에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관리위원회는 너무 있죠. 공산당처럼 가면 안 돼요. 한쪽에 일방적인 의사만 가지고 이렇게 가면 잘못된 구조로 가니까 항상 양당이나 이게 최대한 하면 한 두세 개의 어떤 다른 의견도 가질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관리인은 중립적인 입장에서 항상 어, 살펴보셔야 되고요. 그런 점만 잘 여러분들이 에, 뭐 올해 그런 점들만 잘 이렇게 해주셨으면 별 문제 없을 거고 내년에도 그럴 것 같아요. 별 문제 없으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. 아셨죠? 좀 그렇게 서로 간에 에, 그렇게 한번 좀 살펴보시면 하네요. 꼭 제가 그리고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는데, 양심팔이로 가서는 안 됩니다. 꼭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, 남한테 피해를 주면서 내가 이, 이거는 내가 사기치고 안다는 거 안다. 남한테 피해 준다는 거 안다. 아, 이게, 이게 그 공용 부분을 내만 사용하고 몇몇 사람들만, 예를 들어서 어떤 관리인 같은 경우는 관리인들 중에서는 그 공용 부분을 독점권을 막 다 줘버려 가지고 다른 분들이 이제 뭐 한 오십 개 호실 가지고 앉아 이렇게 프런트를 들, 들, 들어와서 이제 그, 어, 운영을 하려고 하니 못하니까 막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걸 리베이트가 먹지 않고서는 어찌 그렇게 하겠습니까? 그 본인이 몰랐다 하더라도 몰랐으면 그때 잘못했다고 하고 들어올 수도 있도록 이래야지. 그러니까 양심팔이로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얼마나 오래 살겠습니까? 특히 내가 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분, 나이 드신 분들이 있잖아요. 칠십 이상 되신 분들이 관리인이 되셔가지고 이게 이 생각하는 자체가 융통성이 없고 유동성도 없고 자기 지식의 한계, 어떤 경험의 한계인데 그게 뭐 뭐가 다인 것처럼 이러하면 여러분들 참 답답한 분들입니다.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. 그게 죄 짓는 거라는, 양심팔이라니까 일종의. 여러분들은 양심팔이 아닌 것 같아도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 법적으로 그렇게 안 돼 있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피해를 많이 주는 거라니까요. 일종의 무식한 거라니까요. 여러분들 그게, 그게 옳다고 생각하고 막 이게 나가버리는 거죠. 잘못된 길로 가는데. 응? 목사님들께서 올바른 어린 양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잖아요. 여러분들은 사이비 종교단체 비슷하다니까요. 잘못된 길로 가가지고 낭떠러지에 떨어뜨리는 길이라는, 낭떠러지 떨어뜨린다니까. 그래 안 되도록 해야 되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올 한 해 여러분들 그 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몇 가지 사항만 또 잘 지켜서 하시고, 내년에 제가 올, 올해 제가 꼭 화두로, 내년에도 화두로 던지고 싶은 부분은 우리 인간의 양심팔이는 되지 말자 라고 하는 <laughs> 겁니다. 바르게 좀 살아가자, 어? 라고 하는 겁니다. 밥을 마-, 밥을 뭐 열 끼, 백 끼를 먹는 거하고 세 끼를 먹는 거하고 뭐 뭔 차이가, 백 끼도 못 먹고요. 우리가, 어, 적당히 우리가, 어, 인생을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올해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 노력을 많이 하시고 행복한 즐거운 일들이 많이 발생할 거라고 저는 늘 기원하겠습니다. 그 신의 은총이 가득하길 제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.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